열린 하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칠일 금요일. 주제 구속. 에녹 아데보예 목사. 성경암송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아멘. 성경 읽기 베드로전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 저희가 긍휼하심을 받지 아니하였더니 이제는 긍휼하심을 받은 자라. 사랑하는 자들아, 나그네와 행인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지라. 이는 저희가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여도 너희 선한 일을 보고 권고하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메시지. 모든 인간에게는 구원이 필요합니다. 이는 타락한 인간의 자연 상태가 죄에 속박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다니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우리가 얻은 구원으로 우리를 죄의 속박에서 해방시켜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죄사함, 율법의 저주에서 놓임, 죄의 매임에서 자유함, 의로움, 하나님과 화목함, 하나님의 가족으로 입양됨, 성령께서 내주하심, 영생은 구속의 장점 중 일부입니다. 많은 불신자들이 그리스도, 많은 그리스도인의 생활 방식을 제약 때문에 노예로 여기지만 사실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유로운 사람들입니다. 결혼한 여자는 남편에게 복종해야 하는 제약이 따르는데 미혼인 상대방에게 물어보면 결혼하는 걸 더 좋아한다고 합니다. 실업자 술고래는 월요일 아침에 서둘러 출근하는 사람을 비웃으며 인생을 어렵게 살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고통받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술고래는 술의 속박 아래에 있는 사람입니다. 불신자들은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그것을 알지 못합니다. 당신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눈을 열어주신 것처럼 그들이 감옥에서 나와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자유 안으로 들어가도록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속됨에 따르는 제한사항에 관해 이야기하는 것을 결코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그리스도의 멍에를 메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멍에는 마귀의 멍에보다 훨씬 가볍고 그분의 짐은 훨씬 더 쉽습니다. 사람이 거듭, 거듭나면 가장 먼저 경험하는 것은 평안입니다. 죄의 어깨에서 큰 짐이 벗어졌습니다. 이전에는 그 짐이 있었다는 것을 그 사람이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당신이 아직 당신의 삶을 그리스도께 드리지 않았다면 당신은 감옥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 당신의 삶을 내어드리면 주님께서 당신을 자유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핵심 포인트, 주님의 구원받은 자들은 참으로 자유롭기 때문에 담대하고 기쁨으로 그들의 자유를 선포하게 하십시오.